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어제보다 짧게, 어제보다 길게, 내일은 더 짧게, 내일은 더 길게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술을 먹으면 치명적인 지방간이 쌓입니다. 그렇게 지방간이 쌓이면 자기 몸을 죽이죠. 근데 울화, 울분, 분노, 억울함, 우울함이 쌓이면, 즉 울화간이 쌓이면 남을 죽입니다. 그야말로 치명적인 지방간, 살인적인 울화간이죠. 최근 지나가던 한 10대가 모르는 20대 여성을 무자비하게 폭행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회에 대한 불만, 울화가 치밀어서 분노가 쌓이다 쌓이다 폭발했다고 합니다. 또 한 남자가 편의점에서 협박당하는 여자를 목격하고 경찰에 신고해서 경찰이 출동했는데 그 남자가 경찰이 보는 앞에서 신고자에게 주먹을 날렸다고 합니다. 그 후로도 칼 들고 와서 위협하고 몽둥이 들고 와서 위협하고 막 때리는 사건도 발생합니다. 신고했다고 두고두고 앙심을 품었던 거죠. 또 마실 나간 남편이 일본도에 맞아 죽기도 하고 운전하면서 울화가 치밀어 절제를 못하고 보복 운전하는 경우도 허다하죠. 그뿐 아니라 현대사회의 먹방이 유행하게 된 것도 현대인이 가진 사회에 대한 불만이 한몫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먹방 유튜버가 음식을 막 씹어 먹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는 음식을 사정없이 먹어 치우는 걸 보며 희열을 느끼고 통쾌해야 합니다. 음식은 반항을 하지 않죠. 씹으면 씹는 대로, 삼키면 삼키는 대로 넘어갑니다. 그걸 보며 희열을 느낍니다. 원래 많은 사람이 스트레스가 쌓이면 폭식을 하기도 하죠. 폭식의 또 다른 모습이 바로 먹방을 보는 것입니다. 먹방도 울화에서 생기는 스트레스를 먹는 걸 보는 것으로 푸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현대인에게는 나이를 불문하고 치명적인 지방간보다도 살인적인 울화간이 더욱 심각한 문제입니다. Why? 왜 그럴까요? 옛날보다 요즘 사람들이 더 분노하고 못 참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옛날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말이죠. 물론 옛날에도 화를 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기본적으로 내 주변에서 생기는 화가 있습니다. 가족, 학교, 친구, 사회, 직장 등등의 바운더리에서 쌓이는 것들이 있죠. 근데 사실 화가 그 정도로 쌓여서는 사람이 그렇게 분노하지는 않습니다. 간이 독을 어느 정도 소화할 수 있는 해독 기능, 회복 기능이 있듯이 사람도 어느 정도의 분노는 쌓였다가 해소되니까 말입니다. 근데 문제는 요즘에는 사회 전반적으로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사람들을 열받게 하는 정보가 기본적으로 너무 꽉 차 있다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양으로 매일 쏟아붓습니다. 해소하면 쏟아붓고 해소하면 쏟아붓고 끊임없이 그 뉴스를 보면서 울화를 쌓아놓는 거죠. 분노, 울화가 늘 꼴깍꼴깍하게 꽉 차 있는 겁니다. 그러니 그 위로 조금만 건들면 뒤집어지는 거죠. 좀 전에 언급했던 10대도 불특정 다수 사회에 대한 전반적인 분노가 이미 폭발할 만큼 통제 불능의 정도까지 해독을 못할 만큼 차고 넘쳐서 건들기만 해라, 누구든지 나 건들면 죽는다, 그런 태도로 다녔던 겁니다. 우리 주변에 분노와 울화 그런 것들을 해소하고 줄이는 정보가 있는 게 아니라 온통 그걸 불지르는 것이 가득할 뿐입니다.
How, 어떻게 할까요? 치명적인 지방간 쌓이는 것만 신경 쓸 것이 아니라 자칫하면 살인까지 이어지는 살인적인 울화간, 간에 울화가 쌓이는 걸 조심해야 합니다. 울화, 분노의 불은 사람의 피를 말립니다. 우리 삶에 그 불이 붙으면 뼈를 태우고 영혼을 말립니다. 좋은 것들을 다 태웁니다. 좋은 열매들이 다 갈라지고 마르고 딱딱해집니다. 시편 30편 5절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하나님은 노염은 짧게 은총은 길게 베푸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을 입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역시 노여움, 분노, 울화는 짧게, 은총, 사랑은 길게 해야 합니다. 은혜와 사랑은 우리를 성장하게 만들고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합니다. 은혜의 단비로 옥토가 되어 갖가지 열매가 자라나게 해야 합니다. 해결책은 짧은 노염, 긴 은총입니다. 분노에 대한 생각과 표현의 시간, 마음의 양을 줄여야 합니다. 분노의 빈도, 길이, 깊이를 줄여야 합니다. 은혜와 사랑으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넓고 길고 깊고 높게 이르러야 합니다. 오늘 분노는 어제보다 짧게, 오늘 사랑은 어제보다 길게, 내일 분노는 더 짧게, 내일 사랑은 더 길게. 우리 모두 잘 실천하며 늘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